집 산골 동네 집 짓기가 공사하는데 날이 추웠고 오늘 아침에 어젯밤에 얼음이 얼었어요. 얼음이. 아, 너무 추워요 동네가. 단풍이 산에 들어갔고 뭐 지금 일을 하고 계십니다. 추운데 <laughs> 수고가 많으십니다.
해요.
왜 발 다쳤어요?
아, 어제 발바닥 찍혀가지고
어디 찍혔어요?
여기 톱에 여기.
못을 밟은 게 아니고?
아이,
그럼 그건 뭐 병원에 가봐야 호빵이고
띵띵 붙다니까.
며칠 아파야 되네.
네, 며칠
찜질해야지 뭐.
산재를 해야 되니.
저녁에 찜질해야지 뭐. 찜질. 찜질.
산재를 해야 돼.
산재 무슨 뭐 본인이 책임 맡아갖고 집 짓는데 뭔 산재를. 고생이 많으십니다. 춥죠? 옷을 뜨시게 입어요. 옷을 뜨시게 입어야 돼요. 옷을. 되게 옛날에 여름방학 때 저거 아르바이트 할 때 저거 해봤는데요. 해본 지가 40년 됐나? 30년 됐나? 엄청 오래됐네. 안녕하세요. 수고 많으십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이게 튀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. 아니, 나오면 안 되지. 이게 목보다 나오면 안 돼. 이게 튀나오잖아. 이게 붙어야 되잖아. 아니, 이게 목보다.
아, 목보다요?
어. 여기 딱 하면은 맞아요. 아, 빨리 저거 먹고 피지 말고. 야, 큰일 났네. 이거 언제 다 하나. 큰일 났네.
<laughs> 일할 때 빨리 하라 그러면 안 해요.
이거 언제 다 하나.
빨리 하라 그러면.
왜 벌써 이거 짜?
정화조가 이게 50만 원이라니. 오. 이야, 이게 정화조입니다. 정화조.
그게 정화조 뭐? 똑바로 알아야지, 용어.
정화조 매물요?
맨홀.
아, 맨홀 이름이. 이름을 똑바로 알아야 된답니다. 정화조 맨홀. 맞아요. 똑바로 알아야지. <laughs> 똑바로 알아야지. <laughs> 이제 어제 보니까 저거 안 했더니 오늘은 이제 이렇게 저걸 이렇게 대고 여기다가 이제 콘크리트를 치나 봐요. 콘크리트. 콘크리트를 치겠죠? 이래놓고 하루하루 집 짓는 게 진도가 하루하루 빨리 나가네요. 빨리. 어젠 제가 왔을 때 이게 없었거든.
철근을 여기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하나 봐요.